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미술품 경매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클리 온라인 보시면 저 문형태 선생님의 그 무제 종이 수채 현재가 2회 시작가 30만원, 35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쭉쭉 볼게요. 볼만한 그림을 보겠습니다. 쭉쭉 박영선 선생님의 그림 작품 많이 나와 있네요. 여인이라는 작품 시작 50만원, 50부터 시작인데 아주 요즘에 인물화 위주의 박영선 선생님 작품이에요. 50만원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이왈종 선생님 인기 많죠. 제주생활의 중독 종이에 수묵으로 돼서 현재 그 시작가 110만원, 현재가 2회 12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왈종 같은 작품은, 이왈종 선생님 작품은 판화가 인기가 많습니다. 판화 제가 제주도에 가서 직접적으로 작품을 많이 보고 왔어요. 이왈종 미술관에서 보고 왔는데 제 지인 같은 경우는 판화를 구입하고 이번에도 판화랑 그리고 지난번에 박병호 선생님이 설동백을 한 점 구입하셨어요. 구입했습니다. 했었고, 쭉쭉 넘어가 볼게요. 김순겸 선생님의 기억 너머 그림 소풍 현재가 3회 120부터 시작인데 140만원. 아트놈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아트놈의 상상마당 시작가 130만원 부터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김원 선생님의 계곡의 여인이란 작품이 계곡에서 이제 뭐 선녀들처럼 계곡 물가에서 이제 약간 목욕을 하는 그런 누드화 작품 4호짜리 작품이 50만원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2회 55만원. 김원 선생님 작품 아주 멋지죠. 멋집니다. 오성윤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가을 풍경이라는 작품이 10호짜리 가을 풍경이 나왔어요. 오승윤 선생님, 오지호 선생님의 자제분으로서 오승우 선생님과는 형제시죠. 10호짜리 120부터 시작인데 현재 120, 현재가 1회입니다. 박영선 선생님의 또 인물화 여인이라는 작품 나왔어요. 아주 멋져요. 인물화는 가격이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집안에 걸기보다는 그냥 수집용, 간단용으로 보시면 되실 겁니다. 6호짜리 작품 시작 90만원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쭉쭉 넘어가 볼게요. 오승우 선생님이 도봉산을 그려놨네요. 종이의 수묵화 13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마찬가지 오승우 선생님의 닭싸움, 닭 두 마리가 싸움을 하는 닭싸움 그림입니다. 3호짜리 그림인데 120만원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우승우 선생님 닭싸움도 있고, 장두건 화백님의, 장두건 선생님의 닭싸움 작품도 갑자기 생각나네요. 박병우 선생님의 설송, 박병우 선생님 사과 작품으로 유명한 박병우 선생님의 설송, 20호짜리 설송인데 지난번에 나왔어요. 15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이두식 선생님의, 제가 블랙칩으로 분류했던 이두식 선생님의 10호짜리 간간히 나옵니다. 작고하셨죠. 작고하셨는 홍대 교수님이시고, 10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이 없네요. 없고, 이두식 선생님의 주상화, 이두식 선생님의 작품 같은 거는 유튜브로 찾아보시면 직접 그리는 모습까지 촬영을 해놓은 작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장희규 선생님의 소나무는 멋지죠. 소나무는 집에 걸어 놓으셔도 되는데 이건 정이품 소나무 같습니다. 20호짜리 1996년도 작품인데 현재가 90만원, 시작가 90만원인데, 어우, 소나무가 아주 정이품 종이네. 1996년도 작품이고, 소나무가 어우러지는 자연 풍경을 정감 있고 사실적으로 표현한 장희규는 소나무와 함께 바다가 이제 또 등장합니다. 바다가 등장하고 해풍과 함께 바람격에 녹아들면서도 이를 벗삼아 꼿꼿하게 자라나는 소나무를 통해 자연의 질서를 보여주고자 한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소나무 작품 한 점 걸어 두시면 아주 멋져요. 멋집니다. 20호 현재가 1회. 이런 거, 어떤 그림을 사야 될지 무슨 그림을 사야 될지 모르시면 소나무 집에 좋습니다. 집에 걸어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소나무 작품 있고, 전준엽 선생님의 빛의 정원에서 라는 작품 10호짜리 시작가 80만원부터 시작인데 1회, 응찰 1회 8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설종보 선생님의 목련이 핀 집, 설종보 선생님 화가 간간히 나오죠. 20호 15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박병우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이번에는 약간 달려있는 사과가 아니고, 4호짜리 그냥 캔버스에 유채로 해서 그냥 따져 있는 사과 세 점을 그려놨어요. 사과 세 개를 그려놨습니다. 생명 결실이라는 작품이고 아주 멋지네요. 마찬가지 4호짜리 작품인데, 내가 사과를 그리는 이유는 햇빛이 눈부시게 찬란한 대자연 속의 사과에는 내가 느끼는 아주 특별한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이다. 눈부신 사과의 뛰어난 조형을 미를 볼 때마다 나는 새로운 영감을 얻으며 가슴 벅찬 감동을 받는다.
라고 말하시면서 사과의 결실이라는 작품을 많이 그리시는 박병우 선생님의 작품이 나와 있어요. 50부터 시작했는데 현재가 5회 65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과 작품 아주 좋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청사과는 부엌에 걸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청사과 그림을 부엌에 걸어놓으면 아주 좋고, 저희 집에도 사과 작품을 거실 딱 정중앙에 사과 그려져 있는 사과 작품을 한 점 걸어놨습니다. 아주 멋진 작품이 한 점 있어요. 넘어가 볼게요. 김재학 선생님 작품 나왔네. 예전에 나왔던 거 한 번 더 나왔네요. 30호짜리 작품인데, 박인가요? 박이고 120부터 시작인데 120. 김재학 선생님 작품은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특히 꽃 같은 경우는 그리시면, 그런 거 구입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김재학 선생님이시죠. 운보 김기창 선생님이 김재학 선생님 작품을 보고 너무 감탄해가지고, 아, 나도 그림을 잘 그리는데 왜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릴 사람이 누구고 누구인겨? 그러니까 김재학 선생님입니다. 이러니까 대단하신 분이구나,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예, 김재학 선생님 작품까지.